오 단계 이미지 생성 AI 활용 시 주의사항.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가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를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점들, 즉 윤리적인 문제나 법적인 고려사항들을 꼼꼼하게 짚어주실 거예요. 아무리 재미있고 신기한 기술이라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죠? 가장 먼저 에이아이가 만든 이미지의 저작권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주실 거예요. 이 부분은 아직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는 뜨거운 감자인데요. 일반적으로 에이아이 자체에는 저작권이 인정되지 않고 프롬프트를 입력한 사용자에게 어느 정도 권리가 인정될 수 있지만 아직 명확한 법적 기준이 없다고 해요. 특히 상업적인 목적으로 이미지를 사용할 때는 해당 플랫폼의 약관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신답니다. 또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나 얼굴을 함부로 사용해서 이미지를 만들거나 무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법에 저촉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야 해요. 개인의 사생활과 권리를 존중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문제니까요. 에이아이 윤리 문제도 빼놓을 수 없겠죠? 특히 딥페이크라는 기술은 이미지를 악의적으로 조작해서 사회적으로 큰 혼란을 일으키거나 다른 사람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해요. 또한 에이아이가 학습하는 데이터에 편향성이 있을 경우 에이아이가 생성하는 이미지에도 특정 인종, 성별, 문화에 대한 좋지 않은 편견이 반영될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랍니다. 결론적으로 작가님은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 기술을 책임감 있고 윤리적으로 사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시면서 우리가 멋진 기술을 배우고 익힌 후에도 항상 윤리적인 문제들을 잊지 않도록 당부하고 계세요.